시장에 가서 수박을 고를 때 움푹 잘린 수박을 맛보고 나서 구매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무더운 여름에 수박 한 조각 베어물면 달달함에 갈증이 싹 풀리곤 합니다. 매년 가격은 오르고 다른 과일에 비해 비싸고 무거운 수박을 손바닥에 끈 자국 남기며 낑낑대며 들고 왔는데 막상 썰어서 보니 싱싱하지도 않고 달지도 않은 수박을 먹어본 경험이 누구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른 과일들보다 더욱 신중히 고르게 되는 게 수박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무더운 여름에 안 먹을래야 안 먹을 수 없는 맛있는 수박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시는 맛있는 수박 고르는 데 실패하지 않으실 겁니다. 먼저 눈으로 구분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박을 고를 때 여러분들은 수박의 어떤 부분부터 보시나요? 맛 좋은 수박 고르는 방법 첫 번째는 줄무늬 보고 고르기입니다. 수박을 고르실 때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것은 수박의 줄무늬 부분입니다. 호피 무늬 수박은 껍질에 윤기가 나며 검은 줄무늬의 두께가 일정하고 진하게 형성돼 있어야 좋은 수박입니다. 햇빛을 잘 받아 그만큼 광합성을 많이 한 수박은 무늬가 어지럽게 얽혀있지 않고 선명하고 가지런합니다. 이런 수박은 재배 과정에서 햇볕을 잔뜩 받아 당도가 높은 수박입니다. 또한 갈색 스크래치가 있는 수박은 상처로 생각해서 선택하지 않기도 하는데 사실은 더 맛있는 수박입니다. 이 선들은 꿀벌이 꽃을 수분시킨 횟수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이러한 갈색 선이 많을수록 당도가 높고 잘 익은 수박입니다. 그리고 수박 표면에 하얀 먼지 같은 것들이 미세하게 묻어있는 수박 또한 맛있는 수박입니다. 이 하얀 분가루는 당도 높은 수박이 뿜어내는 당밀로 이 당밀은 닦아도 하루만 지나면 다시 올라온다고 합니다. 수박의 무늬가 좋다고 판단되는 수박들을 고르셨다면 이제 꼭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예전에는 T자 모양의 수박 꼭지로 신선도를 파악하곤 했습니다. 혹시 요즘에도 T자 모양을 가진 수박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찾기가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이천십오 년 이후 수박 꼭지 절단 유통 활성화 방안에 따라 요즘은 T자 모양 꼭지를 가진 수박을 찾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T자 모양 대신 삼 센티미터 내로 짧게 남겨놓아 꼭지 없는 수박이라고 합니다. 수박은 꼭지부터 수분이 마르기 때문에 길이나 모양에 상관없이 꼭지의 상태로 신선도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꼭지가 마르지 않고 녹색을 띠고 있어야 신선한 수박입니다. 꼭지가 갈색으로 변하고 건조하게 마른 상태라면 신선한 수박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지 주변이 약간 움푹 들어간 수박이 좋습니다. 또한 꼭지가 일직선이면 숫수박, 구부러진 것을 암수박으로 구분하는데 암수박이 씨가 적고 껍질이 얇으며 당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이런 꼭지들 구분은 이미 유통 과정에서부터 선별 작업을 거치기 때문에 다른 수박들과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수박의 배꼽을 봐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배꼽이 동전 크기만 하면 숫수박, 콩알만 하면 암수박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배꼽이 큰 수박은 크는 동안 영양생장이 과했기 때문에 당도가 떨어지는 것은 물론 과육에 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배꼽이 작은 수박을 택하면 더 붉고 과육이 찬 상태의 수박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배꼽을 향해 몰려있는 까만 선이 가늘고 선명하며 수가 많아야 좋습니다. 지금까지 눈으로만 수박을 골라봤는데 고른 수박들이 거기서 거기 같다고 느껴지면 이제 손을 사용해볼 차례입니다. 수박을 살짝 두드렸을 때 통통하는 맑은 소리가 나는 것이 좋은 수박이고, 깡깡하는 금소금은 덜 익은 수박이며 퍽퍽 같은 소리는 너무 익은 수박으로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두드려보고 소리를 들어본다거나 수박 전문가들이 아닌 이상 소리로 구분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수박을 두드려 진동을 느껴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먼저 왼손에 수박을 올려놓고 오른손으로 수박의 중심 부분을 두드려 봅니다. 이때 잘 익었다면 수박 아래쪽인 왼손에서도 진동이 잘 느껴집니다. 진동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면 너무 익었거나 병에 걸렸을 가능성이 있는 수박입니다. 그런데 진동 또한 비슷하다면 무게를 비교해 봐야 합니다. 모두 비슷하고 거기서 거기 같다면 무게가 더 무거운 수박이 더 맛있는 수박입니다. 무거울수록 과즙이 잘 차있으면서 잘 익었다는 의미입니다. 같은 가격이라면 이왕 좀 더 큰 것을 고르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맛있는 수박을 고르는 게 목표라면 크기보다 무거운 것을 고르셔야 합니다. 진열되어 있는 수박들은 보통 같은 농장에서 오고 크기별로 구분을 해놓기 때문에 사실 크기가 거기서 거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이렇게 크기가 서로 비슷하다면 두 개 중 좀 더 큰 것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더욱 무게감이 느껴지는 수박을 골라야 합니다. 무게감이 있다는 것은 속이 더욱 알차게 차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박을 들어서 무게감을 보셨다면 이제는 겉면을 쓰다듬어 보세요. 표면 모양이 고르게 둥근 수박이 맛있습니다. 움푹 들어갔다거나 울퉁불퉁하거나 지그러져 있다는 느낌이 든다면 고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수박을 재배할 때 수박이 햇빛과 물을 골고루 공급받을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눈으로 확인합니다. 줄무늬는 두께가 일정하고 진하게 형성되어 있으며 갈색선이 있고 꼭지가 마르지 않았으며 하얀 가루가 묻어있고 배꼽이 작은 수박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수박을 들어서 두드렸을 때 소리가 청명하고 진동이 느껴지며 같은 크기라면 더욱 무겁고 겉면이 매끄럽게 원형인 수박이 더욱 맛있는 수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더욱 맛있는 수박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다시는 맛있는 수박을 고르는데 실패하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만의 수박 고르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절대 놓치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